예, 어, 그럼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어, 서부 실제 낙찰 사례입니다. 서부 일 개 이천오, 이천오 타경 오백이십삼 호 이 사건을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에, 등기부상의 권리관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자료의 맨 우측을 보시니까 에, 소유권에서 구십육 년 이월 달부로 해서 임모 씨 앞으로 소유권 이전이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삼 년, 자, 이천삼 년 일월 육일자로 해가지고요, 어, 전세권을, 아유, 또 지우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십삼일자에서 김성구 씨가 전입신고했죠. 그리고 이제 동일한 날짜에 확정일자도 받고, 그리고 전세금액이 사천만 원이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 양반 대단히 참 야무진 사람 같아요. 이천삼 년도에 일월 육일자로 해가지고, 어, 또 전세권을 설정했어. 어, 이 양반이. 예. 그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장 받아놔도요, 이 사람 보증금은 철옹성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비용을 들여가지고, 어, 또 전세권을 설정한 것입니다. 전세금액이 여기도 보니까 사천만 원까지. 이거 사천, 사천인 게, 이 사람 전세금이 팔천이지 않느냐? 그건 아닙니다. 예, 사천만 원이라는 거. 그 이후에 가압류가 됐고, 뭐 가압류는 신경 쓰지 마시죠. 그 다음에 보니까, 어, 임의 해가지고, 이게 임의경매거든요. 누가 임의경매 신청했습니까? 이 양반이 임의경매 신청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전세권자가 임의경매 신청했더라. 청구 채권액이 얼마더라? 사천만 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 보시니까 여기 이러한 사안에 있어가지고 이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물건을 누가 보니까 김은중 씨라는 양반이, 김은중 씨라는 사람이 이 물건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 오천육백삼십팔만 원 정도 낙찰을 받은 것 같아요. 오천육백삼십팔만 원 선에서 예, 낙찰을 받았는데 전세권에 기해서 경매가 신청이 된다더라. 이랬을 경우에 말소 기준 권리가 전세권이 되겠습니까? 가압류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음. 요때는 말소 기준 권리는 여기 전세권이 됩니다. 이 말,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인 경우가 있어요. 원, 원칙은 전세권의 말소 기준 권리가 아닙니다. 아닌데 억지 춘향식이지만은 어찌어찌 하다 보면 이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인 경우는 제가 나중에 다른 사례 가서 세 가지 요건이 있어요. 그 요건을 갖춰야지만 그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이 된다는 거, 그 어, 내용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보니까 전세권자 본인이 경매 신청하였다 하더라. 그럼 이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데 이 물건이 다행스럽게도 오천육백삼십팔만 원에 낙찰됐잖아요. 만약에 이 물건이 한 삼천만 원 선에서 낙찰이 된다 하더라. 예. 만약에 삼천만 원에 낙찰된다 보면 이 전세권자는 이 사람이 일 등이니까, 일 등이니까 삼천만 원 전부에 대해서 자기는 다 배당 다 받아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 보증금이 얼마지? 사천인데 어이구 이거 봐라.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이 사람 전입신고했잖아요. 요때는 동일인일지라도요. 권리, 이 사람은 권리를 두 가지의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권리는 뭐다 이거? 전세권자로서의 권리를 가지고 있고 또 하나의 권리는 뭐지? 이게 주택임차권자로서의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전세권자가 물권이고 임차권이 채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뭐다? 물권과 채권 두 가지를 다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서 말소가 된다고 손치더라도 이 전세권자, 즉 임차권자든지 전세권자는 말소가 되는데 임차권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은 말소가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삼천만 원에 낙찰된다면은 낙찰자는 얼마? 천만 원을 추가로 인수하여야 된다더라. 그래서 우리는요, 이런 물건 탁 보는 순간에, 아, 요 물건의 최저 투입 금액은 얼마더라. 그러니까 사천만 원이다. 라는 이 답이 얼른 얼른 빨리 나와야 됩니다. 왜 사천이냐, 이게. 삼천만 원에 낙찰받더라. 내가 천만 원 인수하기도. 만약에 이걸 삼천이 아닌 이천만 원에 낙찰받는다. 그럼 나는 얼마? 이천만 원을 추가로 인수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결론은 뭐다? 사천만 원이 총 최저 투입 금액이 된다더라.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전세권에 대해서는 제가 그 뒤에 나오는 사례, 거기 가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간단 명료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도 보니까 결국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 물건 뭐다 이게? 예, 대항력에 있는 임차인 겸 선순위 전세권입니다. 전세권자가 자기 보증금 사천만 원 전액 다 이 오천육백삼십팔만 원이니까 사천만 원 전액 다 배당 받아갈 수 있습니다. 받는다 그러면 이, 이런 물건은 뭐다 이게? 무혈 입성할 수 있는 물건이잖아요. 이제 무혈 입성이 뭡니까? 상대방하고 싸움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러면은 이 김성구라는 사람이 자기 전세금 사천만 원 전액 다 배당 받으려면 어떻게 한다 하더라? 낙찰자한테 콜 할 거란 말이죠. 왜? 방을 뺄 테니까 뭘 주세요? 명도 확인서 하나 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물건 낙찰 받으셨다 그러면 목에 기부스 팍 집어넣고 가만히 앉아 계셔도 이런 임차인들이 여러분들한테 전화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자, 요번 사례는 보니까 서부 이게 사건입니다. 이제 이천오 타경 팔백팔십이 호 사건입니다. 이천오 타경 팔백팔십이 호 사건이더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역시 경매 정보지를 보는 데 있어가지고 몇 가지를 체크 점검하자. 이것은 바로 지난 시간에 강의 말씀드렸거든요. 일단 권리분석하자. 그러니까 등기부상에 권리관계는 자료 맨 우측에 나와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니까 말소 기준 권리를 찾자. 어떤 거? 이천사 년. 자, 이천사 년. 이천사 년 언제입니까? 칠월 칠일이네요. 칠월 칠일자로 해가지고 삼천만 원짜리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좌측에 임차 내역란을 보시니까 어이구 누구 이천삼 년도 어, 삼월 삼십일일 날 어, 이영숙 씨라는 사람이 전세금 사천만 원에 대해서 어, 이 다세대 주택입니다. 예, 다세대 주택을 이제 전부 임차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자, 사천만 원에 대해서 전부 다 예, 임차를 하고 있다더라. 이 와중에 누가 경매 신청했지? 그러니까 요 저당권자 이 사람이 이때 언제? 그러니까 이천오 년 언제입니까? 일월 십구일 날 경매 신청하니까 이 날짜에 뭐다? 부동산 등기부상에 표시가 됐다. 즉 뭐다? 경매 개시 결정에 의한 경매 기입등기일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경매 기입등기 이게 뭐지? 이때로부터 뭐다? 압류의 효력이 발생하는 발생일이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에 있어가지고 주택임차인은 최소한도 채권자가 경매 신청에 의한 기입등기일, 요 날짜란 말이죠. 이 날짜 이전에 최소한도 전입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 전입신고를 해야지만 그 임차인으로서 이해관계인의 지위를 가질 수 있다는 거. 이 날짜 이후에 전입신고했다. 이건 뭐다? 임차인은 꽝입니다. 꽝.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자, 그렇게 보시면서 어쨌든 이천오 년 일월 십구일 날 어, 경매 기입등기가 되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임차내역란에 이영숙 씨 밑에 보니까 허성희 해가지고 이천삼 년 십이월 십칠일 전입신고 돼 있죠. 요거는 아마도 제가 추정컨대 이영숙 임차인과 어떤 가족관계이지 않을까, 부부지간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허성희 밑에 보시니까 임차인 이영숙이 진술했대요. 뭘 진술했냐 이거지. 이 목적 다세대를 어떻게 이영숙 본인이 전부 점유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시되어 있거든요. 또 나아가서 허성희 이 사람이 이 진정한 임차인이다 손치더라도 이 사람은 뭡니까? 진정한, 만약에 진정한 임차인이다 하게 되면은 이런 허성이란 이, 이 사람들의 그 분석은 조금 여러분들이 이 차적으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임차인 본인이 진술을 했고 임차인이 전부를 얼마 사천만 원에 사용하고 있다더라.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 않겠느냐. 어쨌든 보니까 에, 경매가 진행 내역 난을 보시니까, 경매가 진행 내역 난을 보시니까 일 차 감정 가격이 얼마로 표시되어 있었습니까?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천오 년 어, 유월 삼십 날이죠. 이 날짜가 일 차 매각기일입니다. 그런데 얼마에? 팔천이백육십만 원에 낙찰이 됐거든요. 근데 몇 사람이 응찰했습니까? 열여섯 사람이 응찰한 것입니다. 이 물건지가 보니까 은평구 녹번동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일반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에, 법원에서 제시한 감정가격이 있다면 그 감정가격이 한 칠십 퍼센트대 선에서 낙찰이 되고 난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육천만 원이 일 차 감정가격인데 팔천이백만 원 정도, 어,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열여섯 명이 이 물건에, 일, 그것도 일 차 기일날, 예. 그러니까 열여섯 명이 일 차 기일날 응찰했다는 것은 아마도 저도 저는 이 물건에 대한 현장을 조사는 안 해봤습니다만 은평구 녹번동 요 일대가 아마도 재개발이나 뭔 그런 뭔가 그 냄새가 나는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세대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말이죠. 다세대 낙찰되는 그 형태가 보니까 양극화 현상이더라. 이게 법원 경매에 보면 거의 전부 다 양극화 현상입니다. 개발 가능성 여지가 있다 그러면 일 차 기일날 완전히 상추 끝자리를 잡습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평범한 지역이더라. 그럼 어, 예를 들어 다세대 주택이란 말이죠. 예를 들어 그 지역이 개발의 가능성 여지가 있다 그럼 법원에서 제시한 감정가격 무시해버립니다. 무시하고 그냥 막 써버려. 그런데 보니까 아주 그냥 뭐 그냥 보통 평범한 그냥 일반 주거지역이더라. 다세대인데 보니까 한 뭐 삼, 사 년 차 아니면 오 년, 육 년 차 되었다더라 하게 되면은 법원에서 제시한 감정가격인데 칠 내지 한 팔십 퍼센트 선에서 또 기타 이제 서울 이외에 지방으로 내려가면 이 프로테지가 더 이제 다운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다세대 주택이라 해가지고 일률적으로 아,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근데 아마도 이 물건은 제가 볼 적에는 뭐다 이게 뭔지는 몰라도 이 지역의 어떤 개발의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안에 대해서 이게 이 정보지만 보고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확답을 못 드리거든요. 왜 확답을 못 드리냐? 이게 현장을 안 가봤기 때문에 못 드려요. 예. 그런데 아마도 열여섯 명이 그것도 팔천이백만 원이 일 차, 일 등 감정, 일 등으로 입찰을 썼다더라니까 아마도 뭔가 좀 개발의 가능성은 있지 않겠느냐. 자, 그럼 여기에서 요 사안에 있어가지고 이제 배당표를 한번, 예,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당표. 이게 팔천이백육십만 원에 낙찰됐으니까, 예, 임차인, 어, 이영숙 씨는 굳이 이제, 예, 또 나눠서 배당표를 작성하자면요. 이영숙 씨 얼마 천육백, 다음에 두 번째 이영숙 씨 얼마 이천사백, 그 다음에 세 번째, 아, 맞습니까? 이천, 맞네요. 그 다음에 저당권자죠, 그죠?
저당권자 청구 채권액이 얼마다? 삼천만 원이죠. 삼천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사천에 삼천하고는 합이 얼마다? 이게 칠천만 원의 배당 금액이거든요. 에, 칠천만 원의 배당 금액인데, 어, 이 보니까 팔천이백육십만 원이 낙찰 금액이다. 그러면 이백육십만 원은 경매 비용으로 빼고, 그럼 나머지 순수한 배당 금액이 팔천만 원이다. 그럼 팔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배당 받아갔잖아요. 그죠? 그 나머지 천만 원은 누구한테 배당이 주어진다더라. 그러니까 이건 누구한테? 소유자한테. 국보에 귀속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소유자한테 배당이 주어진다더라. 이 물건도 보니까 제가 일부러 이런 물건만 뽑은 게 아닙니다. 예. 최근에 낙찰된 사례를 인터넷에 가서 쭉 확, 저, 저, 뭡니까, 검색을 해보니까 다세대만 제가 뽑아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경매 투자한다면 뭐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조그만한 것이라도 우리가 성심성의껏 다 접근하자 이거죠. 그러니까 초보자 입장이라면요, 야, 이런 물건 제가 볼 땐 대단히 괜찮다. 단 뭐다, 이 물건 자체에 대해서 가격 분석입니다. 육천만 원짜리를 왜 팔천만 원대 사람이 썼는가? 아마도 팔천만 원대 썼다는 것은 뭔지는 몰라도 이렇게 투자했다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팔천만 원 썼지 않겠느냐. 이런 물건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받아가지고 보니까, 아, 임, 임차인, 이 사람 소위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사람, 이, 이영숙이라는 사람도 낙찰자한테 대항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대항을 할 수가 있는데 지 보증금 다 받아가 버리네. 그럼 이거 조금 전에 저 사례랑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낙찰 받는다고 가만히 앉아 계시면은 이 양반이 또 아마 콜이 올 것입니다. 왜? 그러면 명도 확인서 줘요. 그럼 방 빼! 명도 파는데 언제 방 뺄래 말래 기간 얼마 달라 이렇게 골치를 썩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죠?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경매 투자를 하심에 있어 가지고는 이런 물건을 투자 대상으로 삼으시는 것도 제가 볼 적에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죠? 자, 나아가서 정보지입니다. 자료 맨 좌측에 에, 중간점 보시게 되니까 에, 에, 일종 일반 주거지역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일반 주거지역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거지역도 보면 이게 일반 주거지역이요. 일 종, 이 종, 삼 종 이렇게 나눠져요. 근데 일 종보다는 이 종이 좋습니다. 음. 또 이 종보다는 뭐다? 삼 종이 좋아요. 이거 간단하게 제가 적어드릴게요. 일 종보다, 예, 일 종. 일 종보다는 이 종이 좋고, 요건 이제 건축을, 건축에 대한 어떤 제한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용적률 건폐율 자체에 대한 게 규제사항인데, 이 종보다는 삼 종 주거지역이 좋고, 삼 종보다는 뭐, 준주거 지역이 상대적으로 땅값이 조금 이제 높게 생성 내지 형성이 된다더라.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면은 큰 문제가 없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또 이번, 이쪽으로 오시죠. 이제 이번 사건은 이제 서부가 아니고 북부입니다. 북부.
북부지방법원 일 개 이천오 타경 사천오백이십구 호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예. 자, 여러분들 등기부상의 권리관계 난을 한번 보시죠. 맨 우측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니까 에, 일단 말소기준 권리를 찾자 하니까 구십칠 년 사월 이십오일자로 해가지고요. 어, 일 순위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잖아요. 그죠? 되어 있는데 그거보다도 먼저 앞서 구십칠 년 언제입니까? 임차인 김민혜 씨가 사월 언제죠? 이십이일이네요. 그러니까 한, 한 삼 일 차이로. 예. 근데 이 김민래 씨가 전입신고는 사월 이십이일 날 했는데 확정일자를 언제 받았습니까? 구십칠 년 사월 십육일 날 받았죠? 자, 그러면 임차인 김민래 씨, 요건 이제 복섭입니다. 임차인 김민래 씨의 대항력은 언제 발생된다? 그러니까 언제, 언제겠습니까? 구십칠 년 언제? 사월 언제? 전입신고했으니까 그 다음 달에 대항력이 발생된다. 사월 언제? 이십삼 일 몇 시? 오전 몇 시? 영 시 이렇게 됩니다. 확정일자, 이 사람은 얼마, 언제 확정일자 받았느냐니까 구십칠 년 사월 십육일 날 확정일자 받았거든요. 야, 구십칠 년, 구십칠 년 사월 십육일자 이 사람이 확정일자를 받았는데, 어, 이 사람의 대항력은 언제 발생된다 하니까 구십칠 년 사월 이십삼 일 오전 영 시잖아요. 구십칠 년 사월 십육일 날 확정일자 받은 거 아무런 효력이 발생이 안 됩니다. 이건 이제 지난 강의 시간 때 말씀드렸습니다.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은 뭐를 전제로 한다 하더라? 임차인의 대항력을 전제로 한다는 거. 따라서 대항력이 언제 발생됐노? 그러니까 구십칠 년 사월 이십삼 일 오전 영 시죠. 어, 그럼 너의 확정일자는 언제? 구십칠 년 사월 이십삼 일, 즉 사월 이십이일 밤 열두 시까지는 임차인 대항력이 발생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사월 이십삼 일 오전 영 시 땡 하면서 대항력 하니까 그에 따라서 확정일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다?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권은 반드시 뭐를 전제로 한다 하더라? 임차인의 대항력을 전제한다. 따라서 대항력 없다 그러면 확정일자가 없다는 거죠. 대항력 있다 그러면 확정일자 효력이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따라서 보니까 이 임차인은 대항력하고 확정일자가 언제 구십칠 년 사월 이십삼 일 오전 영 시부에서 발생돼 버리잖아요. 근데 이 사건에 있어가지고 말소기준권리 어떤 거더라? 일 순위 저당권, 요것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더라. 근데 저는요, 이, 이 사례를 보면서 저당권자가 왜 이때 이것도 저당권 설정 금액이 얼마입니까? 이게 육천오백만 원, 어, 설정 금액이거든요. 그럼 최소한도 한 백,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잡는다 손치더라도 순수한 대출 금액은 한 오천만 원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천만 원 정도를 대출을 해줬는데 왜 이 저당권자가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저당권을 설정했는지 저는 도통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사례입니다. 그런데 뭐 어쨌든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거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왜? 이 저당권은 경매 시 매각으로 소멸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러분들 말이죠. 에, 등기부상의 권리관계란에 저당권 밑으로 가압류가 엄청 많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가압류 하도 많이 되어 있어서 제가 가압류가 몇 건 되어 있는지 한번 그 세알려 봤습니다. 가압류만 총 몇 건 있더라? 이십 건 가압류가 되어 있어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뭐 세금은 안 낸 것 같아. 예. 이게 정보제 두 장으로 나와 있는데, 세금을 안 냈는데 뭐 성동세무서에서 압류가 들어오고 또 중랑구청이니까 세무서는 국세, 중랑구청은 뭡니까? 지방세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무서는 국세, 구청은 지방세. 와, 압류만 몇 건 되어 있다. 두 건, 총 합이 얼마? 스물두 건이 되어 있습니다. 이야, 그러니까 그 뒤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이거 우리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신경 쓸 필요 없다. 왜? 어떤 게 말소 기준 권리인데 이게 말소 기준 권리인데 야는 뭐다? 이거보다 뒤에 있다. 설사 가압류가 앞에 있다 손치더라도요, 경매시 매각으로 소멸하기 때문에, 예, 따라서 죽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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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죽어. 아, 다, 다 죽어. 근데 이 물건을 누가 경매 신청했느냐? 그러니까 요 주택, 다세대 주택의 임차인 김민래 씨가 맨 나중에 뭘 어떻게 강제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임차인이. 음. 임차인이 강제경매 신청했더라. 청구 채권액이 얼마더라? 자기 전세보증금 얼마? 육천오백만 원. 이런 물건, 자, 가압류가 이십 건 이상 되어 있고, 저당, 저, 저기, 압류가 두 건 되어 있고요. 또 저당권 육천오백이 되어 있다더라. 그러면 이런 물건 뭐다? 경매 취하하라고 소유자한테 옆에서 생 구슬 해도 이건 경매 취하를 안 시킵니다. 왜냐면 채무자 입장에서 미리, 이미 뭡니까? 썬물, 단물, 이, 이 물건 하나가 싹 다 뽑아 먹어버렸어요. 미련이 있다 없다? 미련이 없잖아요. 미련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만세 불러버린다는 거야. 만세 부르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 대상은 어떻게 이런 물건을 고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너무 깨끗한 물에는 고기가 안 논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매 물건 여러분들 고르실 적에 등기부등본 보면 아이고 가압류가 한 이십 건 되네. 이야, 이 가압류가 말이야 얘네들 과연 얼마나 배당 받아가는가. 아이고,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경매 투자 못 하십니다. 왜? 배당표, 이런 경우는 배당표를 작성할 필요가 전혀 없다. 나와 관계 있는 사람은 누구지? 오히려 대항력 있는 임차인 김민래 이 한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보시니까 경매가 진행 내역 난해서 말이죠. 일 차 감정 가격이 얼마더라? 구천만 원이었습니다. 구천만 원인데, 아, 일 차 유찰되고 이 차 길날, 이 차 길날, 에, 얼마? 칠천사백십만 원 선에서 어, 낙찰이 됐거든요. 아, 칠천사백십만 원에 낙찰이 되었다더라. 자, 그럼 이 칠천사백십만 원인데, 여기서 사백십만 원은 경매 비용으로 우리가 이제, 어, 감해버리자 이거죠. 그러면 순수하게 한 사백십만 원이 경매 비용이다 빼고, 그럼 나머지 칠천만 원, 요것이 경매 비용을 제한 잔여 금액이 배당 금액이 됩니다. 그럼 이거 가지고 배당표를 작성해보자. 일 등 누구? 임차인 김 누굽니까? 민내 얼마? 육천오백만 원 짜잔 다 배당받아 버리네요.
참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례 세 가지 다 말씀드렸는데 보니까 전부 다 낙찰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그런 임차인들이란 말이에요. 왜? 말소기준 권리보다 먼저 앞서 전입신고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물건이 뭐다? Excellent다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기, 그 전에 강의 시간 때 말씀드렸단 말이죠. 왜 그러냐, 이거. 아, 지가 지 돈, 지 보조금 다 받아가는데 낙찰자한테 가서 뭐 큰 소리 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칠천만 원에서 김민래 육천오백 받아가잖아요. 그럼 나머지 오백만 원 누구 거 하니까 어떡하세요? 구십칠 년 사월 이십오일자 국민은행이 오백만 원 배당 받아간다더라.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일 순위 저당권자가 왜 육천오백만 원의 에, 설정 금액을 에, 에, 표시해가지고 대출을 해줬는지 이 도통 이해가 안 가는 물건이다. 이 물건도 옆에다 하나 적어놓으시죠. 이게 뭐다 이거. 이 무혈 입성할 수 있는, 에, 무혈 입성할 수 있는, 에, 그런 물건에 해당이 되고 나아가서 강제, 자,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경매 신청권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경매, 경매하니까 임의경매, 강제경매, 아요, 강제경매거든요. 여러분들 앞으로 경매 정보지 보시면서 가지고 특히 강제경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게 민사, 민사집행법 백이 조 규정이 적용될 여지가 있는가 없는가 그럼 카운트 따져봐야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강제경매인데 이것도 누가 경매 신청했냐? 임차인이 경매 신청했냐? 아니면 뜬금없이 제삼자가 경매 신청했냐? 근데 이 사안에 있어서 임차인 본인이 경매 신청했습니다. 임차인 본인이 경매 신청하였다 했을 경우는 이때는 민사집행법 제백이 조 규정이 적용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이 법 규정은 누구를 위한 규정이더라? 경매 신청권자보다도 앞선 권리자들의 지위를 보호해주기 위한 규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임차인의 이때 강제경매 신청에 의한 등기가 되었을 따름이지 임차인의 지위는 언제로서 확정이 되었습니까? 쭉 앞으로 오시니까 임차인의 지위는 언제로서 확정되었다니까 구십칠 년, 어, 구십칠 년 사월 이십삼일자로 해서 이 사람 이미 자기 얼마 보증금 육천오백에 대한 권리를 꽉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 뭐 저, 저 일 순위 저당권자 사월 이십오일 날 설정하였다 손치더라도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느냐. 그러면 실제 임차인의 지위는 언제 사월 이십삼일자로 확정됐는데 이 사월 이십삼일자 임차인보다도 먼저 앞선 권리가 있다 없다? 없죠. 그죠? 없으면 뭐다? 없기 때문에 이때는 민사집행법 제백이 조 규정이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이 물건도 어 제가 볼 때는 역시 뭐다 이게 무혈 입성할 수 있는 물건에 해당되지 않겠느냐. 방 세 칸짜리인데요. 한 십 년 차 정도 되고 한 칠천만 원 선에서 낙찰 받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전세금으로 내 집 마련하는 또 나아가서 명도하는 데 있어서 전혀 이거 걸림돌이 없잖아요. 그죠? 어, 명도하는 데 쉽고 전세금 수준에서 내 집 마련해버리고 참 보면 참 일석이조가 아니라 삼조, 사조 어, 이런 식으로 될 그런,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어, 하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기왕에 우리가 경매 투자 물건 선택함에 있어 가지고는요, 등기부등본 보심에 있어가지고 깨끗한 거 이렇게 고르시면 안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지저분한 거 봐가지고 내가 만약에 소유자 입장이라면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만세를 부를 것인가 안 부를 것인가, 그런 물건을 여러분들이 투자 대상으로 선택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낙찰 사례를 몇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